안녕하세요, 허니미니입니다. 오늘은 달려라치킨님 출처인 미니어처 비엔나 소세지 만들기 한번 해볼 거고요. 제가 일단 시작하기 전에 보여드릴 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요, 제가 이번에 수제 모데나 점토 만든 건데 원래 제가 어떤 동영상에서 이거를 어제 올려드린다고 했어요. 근데 어제도 못 올려드리고 아마 오늘도 못 올려드릴 것 같아요. 제가 왜냐면 이게 잘 진짜로 모데나처럼 잘 만들어지는지 보고 나서 올려드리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늦어진 점은 정말 죄송하고요. 진짜 오늘 올릴지 못 올릴지도 모르겠어요. 요렇게. 요거는 진짜 꽤 괜찮은 것 같고요. 원래 제 실친이 출처라고 보면 되는데 그 실친의 출처에다가 제 생각을 조금 더해서 만든 거거든요, 이게. 그래가지고 <laughs> 출처가 조금 애매한데 거의 그 실친의 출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어쨌든 조만간에 꼭 올리도록 하겠고요. 오늘은 비엔나 소세지 만들기로 했으니까 일단 준비물 소개해볼게요. 요거는 제 실친, 다른 실친이 이제 비엔나 소세지 DIY를 줬었는데 그 햄으로 한번, 아니 햄이, 나 왜 이러지? <laughs> 소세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요런 소세지 토핑을 좀 많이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건 미사사 그릇 사용할게요. 그 다음 저는 요런 디피할 거 준비를 해줬어요. 그 다음에 토핑은 요런, 이거 다 수제인데요. 팥토핑이랑 양파 토핑 준비해주세요. 제가 만든 거예요, 수제. 그래서 조금 못 만들었긴 했다. 네, 그리고 레진이랑 뭐가 필요하지? 레진이랑 물감을 어떻게 준비하냐면요. 물감을 안 봤네? 달려라치킨이 영상에서. 어떡하지? 물감 어떻게 해야 되지? 물감은 제가 그냥 빨강색 하나로 한번 해볼게요. 망칠 수도 있겠지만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종이판이랑 이쑤시개도 준비를 해주셔야 되겠죠? 종이판, 이쑤시개. 이쑤시개. 왜 안 나오지? 제가 이렇게 좀 묶어두었죠. 버려야겠어. 네. 이쑤시개하고 종이판은 조금 큰 거 준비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이런 종이판 준비할게요. 어머. 조금 멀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야 더 잘 보일 것 같아요. 자, 먼저 옷을 걷고 이제 종이판에다가 먼저 레진을 짜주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4분이 어떻게 망했다. 제가 잡담이 진짜 길었죠. 죄송해요. 준비물 소개랑 모데나 점토 소개 그런 거 하다 보니까 죄송합니다. 제가 좀 말이 많아요. 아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진짜 <laughs> 느끼실 거예요. 제가 말이 많다는 거를. 그래서 정말 그 점은 항상 죄송합니다. 전 이 레진이 힘들어. 짜기가 너무 주제보다 경화제가 더 힘든 것 같아요. 진짜 느리게 나오죠. 힘들어. 네, 다 짰습니다. 이제 물감을 어머, 예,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이 거치대가 많이 미끄러워가지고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해요. 네, 이렇게 레진을 짜줬으니까 빨강색 물감을 옆에다 짜줄게요. 빨강색 물감도 새로 사야겠네요. 이걸 너무 했다. 네, 요 정도만 일단 묻혀서 해주세요. 빨강색 하는 거 맞겠지? 우와, 색깔 이쁘다. 전 이런 색을 <laughs> 좋아합니다.
조금 더 묻혀줄게요. 약간 빨강색보다 연한 색을 만들어야 되거든요. 아, 진짜 애매하네. 어머. 근데 지금 된 거 같네요. 아닌가? 아휴, 죄송해요. 어머. 나 왜 이래. 아, 진짜 죄송해요. 이 거치대를 진짜 바꾸든지 어떻게 하든지 해야지 안 되겠다. 네, 딱 이 색깔이 좋은 것 같아요. 이 색깔로 할게요. 핫핑크 색깔? 약간. 이제 여기에다가 비엔나, 요 오늘 비엔나 소시지 볶음 만드는 거였나? <laughs> 이거를 일단 섞어줄게요. 네, 이렇게 섞어줬고요. 근데 밖에 TV 소리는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제 요 토핑들은 제가 나중에 이걸 다 올린 다음에 그냥 따로 올려줄 거라서 일단 먼저 이거 올려주고 올게요. 토핑까지 다 올려줬고요. 아, 저 원래 깨는 안 넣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허전해 보여서 놓을까요 말까요? <laughs> 그냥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더 망하면. 네, 이렇게 해서 비엔나 소세지 볶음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. 안녕.